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랜만이죠. 설날 이후에 어떻게 설날은 다들 잘 지내셨나요? 제가 브이앱 많이 한다 했잖아요. 근데 많이 못한 것 같아가지고 로그아웃을 당했거든요. <laughs> 제 핸드폰에 로그인 돼 있던 게 로그아웃이 돼버렸어요. 그래서 자주 못 왔지만 저는 혼자 혼밥을 하러 왔습니다. <laughs> 혼밥. 멤버 없고 이거 뭐지? 사실 냉면이 먹고 싶어가지고 냉면을 먹으러 왔는데 여기, 여기 고깃집이 냉면이 정말 맛있거든요. 냉면을 먹으러 왔는데 육회가 먹고 싶어서 육회를 시켰어요. 짜잔, 제가 방금 노른자를 터뜨렸답니다. <laughs> 너무 맛있겠다. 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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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, 냉면. 전 뭔가 많이 첨가되지 않은 깨끗한 냉면을 좋아해요. 에, 식초가 아주 부족해요.
깨끗한 걸 좋아하신다면서요.
그러니까 식초를 넣어서 깨끗하게 하는 거죠. 식초가 여러분 살균 효과 그, 그거 몰라요? 그런 효과가 있어요. 유연하게 해주고. 난 어렸을 때부터 식초를 좋아했는데 유연하지가 않지. <laughs> 그것은 거짓. <laughs> 음, 진짜 맛있다. <laughs> 여러분 잠깐 여러분들이 보고 싶어서 이렇게 왔고 갈게요, 여러분. 이렇게 자주자주 많이 자주자주는 아니 그러니까 조금씩이라도 자주 키도록 정말 노력은 해볼게요. 내가 정말 말만 하는 사람인 것 같잖아. 다들 맞죠 하세요, 여러분. 맞죠? 빠이빠이. 빠이빠이.